자, 8과고요. 여러분들이 내년에 배울 교과서고요. 뭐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Explore, Dream and Discover. 이게 무슨 뜻이에요?
탐험.
탐험.
꿈을 탐험하고 찾아라. 발견해라.
꿈과 그렇죠. 꿈을 탐험하고요. 그리고 찾아내라.
찾아라.
발견해라. So much to see at the Blue Sea Museum. 자, 정말로 많은 것들을 볼 것들이 있대요. 정말로 많은 것들을 볼 것이 있대요. 어디에서? Blue Sea Museum에서.
블루스요.
자, 마크 트와인 나왔습니다. 자, sail away from the safe harbor. 뭐래요?
셀러.
Sail, sail.
항해?
항해라. Away. 멀리 항해하십시오. 오, 어디요? 어디서부터? 어디로부터?
아니, 항구.
안전한 항구에서부터 나가십시오. Catch the wind in your sail. 당신, 여기서 sail은 뭐죠?
네.
돛입니다. 바로 돛.
어,
요 당신의 돛에 바람을 잡으십시오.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죠. Catch the wind. 바람을 잡으래요. 당신의 돛에. Explore, dream and discover. 탐험하시고, 꿈을 탐험하시고, 그리고 발견하십시오. 마크 트웨인 쓸 겁니다. 되게 멋있는 말이죠. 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전한 곳에 있지 말고 나가서 싸우라는 거죠. 세상에. 자, come aboard for adventure. 자, 뭐랍니까? Come aboard.
어, 해외로.
Aboard가 뭐예요? Aboard? 아닌데? 그런 뜻은 없는데.
거기
<laughs> Aboard라고 하면은 뭐냐면은 탑승하는 뜻입니다. Come aboard. 탑승하십시오. 갑판에 탑승하는 뜻입니다. 비행기도 take aboard라고 하면 비행기를 탑승하다는 뜻입니다. Come aboard for adventure. 뭐를 위해서 타라고요? 배를? 당신의 adventure가 뭐예요?
모험.
모험을 위해서. 모험을 위해 come aboard. 자, 갑판으로 올라오십시오. How often do you say? 당신은 얼마나 자주 뭐라고 해요? I would love to spend a night aboard a boat. 나는
사랑해.
<laughs> 너무 상 받을만 했네. 자, 사랑한답니다. <laughs> 자, would love. 난 좋아할 것입니다. 뭘요? To spend. 시간을 보내는, spend. 소비하는 것을 원한대. 소비하는 것을 좋아한답니다. Would love니까 좋아할 것이다. 소비할 것을 좋아할 것이다. 언제, 뭘 소비해요? A night aboard. 밤에 갑판에 탑승하는 거야. A boat. Aboard the top. Aboard the top. 보트니까 보트에 탑승하는 것을 밤에. 되게 멋있죠? 밤하늘에. 그죠? 보트에 딱 보드, 저, 뭐야, 갑판 위에 올라가서.
아, 정답.
미국 사람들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보트를 타고 나만의 공간에서 딱 하는 거. 자, or 아니면 I would like to discover the rich history of the sea. 나는 뭐래요 또? Would like입니다. 좋아할 것이래. 뭐래? 뭐를? 발견하는 것을 to discover니까 the rich history of the sea. Rich history 뭐라고 해야 될까? 풍부한 역사야. 무슨 역사? Of the sea. 바다의 풍부한 역사를 발견하는 것. 또 좋아할 거야. Now, 자, 지금부터 you can stop talking about it and do it. 자, 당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Can't stop talking.
말하는 걸 멈추세요.
말하는 거 멈춰도 돼. 무엇에 관련돼서? About it. 이것에, 아유, 앞에 있는 관련된 거겠죠? 막, 나 밤에 막 보트 타고 싶고, 뭐, 바다를 여행하면서 막 이러고 싶은 거 하지 말고 뭐라는 거야? Do it. 지금 당장 하세요. 그만 말하고 행동을 옮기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The Blue Sea Museum. 아, 광고군요. 자, The Blue Sea Museum은, 박물관은 will make your dream come true. 당신의 꿈을 true. True니까 아, <laughs> 진실로 만드는 거야?
진실.
현실로 만들어주겠죠? 그죠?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만들 수 있습니다죠? Will make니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You will not only explore. 당신은 오직 뭐만 하지 않는데? Explore. 탐험만 하는 것이 아니라 a lot of exhibition. 많은 전시관들이 있고요.
전시.
But 하지만 also have a sail adventure on the beautiful blue sea. 자, 아름다운 바다에서 뭐 어떻게 한대? Adventure, sailing adventure. 아름다운 바다에서 sailing. 항해하는 거야. 항해. sailing이니까 항해하는 것이겠죠? 이거 동명사 ing죠? 항해를 하는 것인데 뭘 해? 모험. 모험을 항해한대. 아, 모험을 위해 항해를 한답니다. 어디에서? 아름다운 파란 바닷가에서. 되게 멋있네요. 자, what can you see? 당신 무엇이 보입니까? 아, what can you see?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At the harbor. Harbor가 뭐죠? 아까? 항구죠. 항구에서 뭐가 있을까요? Enjoy seeing different kinds of ship, boats, and submarines. 와우. 잠수함까지. 자, enjoy가 즐기는 거죠. 보는 것을 즐기는 겁니다. Different kind, 다른 종류들의 배와 보트, 그리고 submarine이 뭐죠? Submarine. 물속으로 가라앉는 거.
잠수함.
잠수함입니다. Sub가 물 밑이라는 뜻이고, marine 하면은 이제 그 뭐야, marine, 해군을 말하는 거죠. Submarine. 잠수하는 해군이라는 뜻입니다. 자, they are all there at the harbor in front of the museum. Museum 앞에 있는 항구 앞에서 이거 이것들이 다 있답니다. 대단하네요. 남자애들 가면 박살 나겠습니다. 자, in the gallery. 자, 갤러리 안에서 뭐가 있을까요? Inside the museum. 자, 드디어 museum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There are great galleries. 갤러리가 뭐 하는 곳일까요?
전시.
전시관인데 뭘 전시하는데? 갤러리랑 exhibition이랑 뭐가 달라?
갤러리는 미술관이고
그죠? 그림을 전시하는 곳이죠, 갤러리가. Exhibition은 뭐 조각상 이것저것 다 하는 거. 자, Great Gallery입니다. There are great galleries. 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진들이 있답니다. 그림들이 있대요. They have treasures like the world's oldest boat. 아, 그리고 뭐가 있대요? 그들은 갖고 있대. 뭘 갖고 있어요? 보물. 마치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보트. 보트와 같은 보물들이 있답니다. You can also see. 당신은 또한 볼 수 있어. 뭘 볼 수 있어? Ship. 배를 볼 수 있대. 근데 그 배가 뭐래? That people made it soda can. 소다 캔으로 만든 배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직접 체험하겠죠? 만들어서. 아마도 그럴 것 같습니다. 자, in the aquarium, aquarium, aquarium. 우리나라 말로 뭐지? 아쿠리움인가? 아, 아쿠아리움이죠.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 영어로는 그냥 aquarium입니다. 아, 애가 있는데 아 발음 잘 안 납니다. 자, we have more than 500 species of sea life. 자, species가 무슨 뜻일까요?
PC가 어딨어요?
네?
아, 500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다음에 있어, 500 다음에.
아, 500,
500 species.
조각.
조각일까요?
500, 500 물고기.
Pieces예요? 조각들이에요? 500 piece, species가 뭘까요?
물고기.
종입니다. 종.
아,
아,
종.
맞다.
말해요.
종입니다. 종. 바다종, 500여 개의 바다종들이 sea life, 바다 생물들이 어떻게 해요? More than이니까 500 이상이죠. In our aquarium, 우리 아쿠아리움에 500종이 넘는 바다 생물이 있다는 겁니다.
네네.
자, if 만약에 이거 if 그거죠? 이거 if 뭐예요?
접속사. 전치사.
뭐 다 찍네? If는 이거 그거죠. 지금 만약에 뭐뭐 한다면 하면서 가정법을 할 때 쓰는 겁니다. 가정법.
저희 가정법 안 배웠어요.
아, 아직 안 배웠어? 아, 그렇구나. 아, 미안하다. 자, if you want to see shark, 만약에 당신이 상어를 보고 싶다면 하면서 지금 물었죠? 가정을 했죠? 그러니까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 콤마 찍고 그 다음 뭐가 나오냐? It is the right place for you. 그러니까 바로 이곳이 당신에게 그 맞는 장소입니다. 바로 상어를 보기 위한 곳으로. 정확하게 맞는 곳입니다. 결과가 나온다. If가 나온다면은 항상 결과, 콤마 찍고 결과를 말해줘야 돼요. 그냥 가정만 하면 안 돼요. 네가 만약에 시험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너는 낮은 점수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항상 가정을 한 다음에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그에 대한 정답. 너가 만약에 지금 밥을 먹지 않는다면 넌 집중하지 못할 것이다. 뭐 이런 거, 배가 고파서 집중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가정법 if를 쓸 때는 항상 결과가 따라와줘야 됩니다. 자, we have more than 40 of them. 근데 뭐, 우리는, 여기서 we는 누굴까요?
여기서 we 누굽니까? 우리, 그죠.
아쿠아리움 사람.
아쿠아리움 말하겠죠. 아쿠아리움 말하겠죠. 근데 우리가 have more than 40 of them. 근데 우리는 more than이니까 이상 갖고 있대. 몇 마리나?
40.
여기서 of them, 이 them은 누굽니까?
상어.
그 상어.
상어죠. 그죠? 상어입니다. 자, come and discover the creatures of the sea. 자, 와서 발견하십시오. The creatures of the sea입니다. 바다의 창조물, 생명들, 생물들, 창조물들, 생물들.
창조물.
그죠? 아, 내가 이 creature가 왜 creature인지 알려줬었나?
왜요? Create.
이거 영어는 기본 사상이, 철학이 뭘까? 기독교에서 왔어요. 기독교. 신이 모든 생물을 만들었기 때문에 창조물이라고 말해요. 생명들을. Creature. 신이 만들었기 때문에. 자, 가겠습니다. 자, what can you do? 당신이 뭘 할 수 있습니까? 자, 당신이 뭘 할 수 있을까? 자, activity, activities. 자, 활동입니다. 활동. 활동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We offer special activities. 우리는 특별한 활동을 offer해.
지금 저 이거 프린트요.
예.
그거 없어요.
이 부분 없어?
네, 그리고 이게 1이고, 그리고 다시 또 1 들어와요.
잠시만요. 이거 그럼 화면 보세요, 화면. 선생님 좀 이따 뽑아줄게요. 자, we offer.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offer니까 제공합니다. 뭘 제공하냐? 이것을 제공하는데 you will enjoy. 너가 어떻게 하는 거야?
즐길 수 있도록.
즐길 것을, 그러니까 즐길 것을, will이니까 즐길 것을 특별한 활동을 준비해놨다는 겁니다. 제공할 것입니다. 당신은 can build model boat, feed sea animals, and climb on tall ships. 자, 그리고 당신은 뭐 한답니까? 만들어낼 수 있대. 뭘 만들어? 모델 보트, 모형 보트, 그리고 feed sea animal, 바다 생물을 밥 먹이는 거죠. feed는 먹이를 주는 거죠. feed. 그 다음에 and climb on tall ship, 그리고 높은 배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You can be a sailor. 당신은 뭐가 될 수 있어요? Sailor. 항해사가 될 수 있습니다. Play games. 게임도 할 수 있고요. And sing song. 노래도 부를 수 있습니다. Of the sea. 바다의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With your friend. 당신의 친구와 함께. 재밌을까? 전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자, 하겠습니다. Sailing adventure. 자, 항해하는 항해 모험. 자, do you want to sail on the sea? 여러분은 혹시 바다로 항해하고 싶으신가요? We offer sailing adventure with friendly. 우리가 뭘 해요? 제공을 합니다. 뭘 제공해? Sailing adventure. 항해 모험을 제공하겠습니다. With friendly. Friendly니까 뭐라고 말해야 될까?
친근하게.
친근하게. 그죠? 친절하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experienced staff. Experienced staff입니다. 오, 이거 그거죠? 수동태죠? 뭐 어떤 거예요?
경험이 풍부한, 경험이 있는 스태프죠. 그 직원들이 친절하게 여러분을 sailing adventure를 해드릴 겁니다. 제공해 줄 겁니다. Sit back! 뒤에 앉으시고 and enjoy the view. 당신은 그냥 배경을 그냥 join, enjoy 즐기시면 됩니다. You, 당신은 can even spend a night on a ship. 당신은 심지어 뭘 할 수 있어요? Spend.
쓸 수 있어.
소비할 수 있어. Spend 하니까 뭐 시간을 허비할 수 있어요. A night, 밤을. 밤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On a ship, 배 위에서. And 그리고 see the stars in the night sky. 그리고 밤하늘의 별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은 뭐 언제부터 언제죠?
월요일부터 토요일.
토요일 10시부터 5시. 일요일은 특별히 12시에서 5시까지 합니다. 5시간밖에 안 하네요. 자, 티켓 값은 성인은 5달러. 자, 16세까지는 1달러. 5세 미만, 5세 미만 공짜. 시니어가 뭘까요?
노인.
아, 노인층. 노인. 어르신들. 자, 2달러. <laughs> 자, 그리고 여기 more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이쪽 두 개로 연락 주시거나 들어와서 보십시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이게 더 있나? 아마 없을 겁니다.
지금 50 몇 분인데?
아, 또 이거 오류 났네. 뭐, 아무튼.
이거 새로 산 거 아니에요?
오.